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는 6월에 10번 연속으로 올려온 기준금리를 동결한 대신에 올 하반기 남은 4번의 회의에서 최소 2번은 더 금리를 올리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6월 금리 동결을 스킵, 즉 건너뛰기로 표현해 속마음을 들킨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은 보도했습니다. 파월 의장이 6월 동결을 스킵으로 표현한 것은 한 번 건너뛰었다는 의미이고 7월 말 회의에서는 다시 0.25포인트 인상하게 될 것임을 시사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연준은 every other meeting이라는 패턴이 있는데 한 번은 중지하고 다음에는 인상하며 이를 반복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6월에 중지 또는 건너뛰었기 때문에 7월에는 0.25포인트 인상하고 9월에는 다시 중지한 다음에 11월에는 0.25포인트 인상하는 패턴을 보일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은 내다봤습니다. 연준은 앞으로 7월 26일, 9월 20일, 11월 1일, 12월 13일 등 4번의 FOMC 정례회를 열게 되는데 경기 지표에 따라 변할 가능성은 있으나 가능하면 중지와 인상을 반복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 언론들이 이 같은 패턴을 유력한 것으로 보이는 이유는 첫째, 파월 의장이 이번 6월 회의에서 금리 동결을 만장일치로 이끌어내는 대신에 매파들의 입장을 수용해 올 하반기 두 번 더 인상한다는 데 동의했고 자신의 원칙대로 중지와 인상을 번갈아 시행하기로 약속해 준 것으로 해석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첫 임기를 시작했던 2017년과 2018년에 이미 번갈아 다른 결정을 내리는 패턴을 구사한 바 있습니다. 연준이 이 같은 패턴으로 기준금리를 운용할 경우 현재 5% 내지 5.25%인 기준금리는 7월 26일 0.25포인트 올라 5.25 내지 5.50%가 됩니다. 9월 20일에는 다시 동결되고 11월 1일에는 두 번째로 0.25포인트 올라 5.50 내지 5.75%가 됩니다. 그러면 연준이 새로 설정한 올 연말 기준금리 수준 평균 5.6%에 도달하게 되고 12월 13일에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연준은 내년 말에는 기준금리가 4.6%로 내려갈 것으로 잡아 2024년 한 해 0.25포인트씩 4번 모두 1%포인트는 인하할 것으로 예고해 놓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